스위스 로잔의 인적이 드문 도로를 달리던 한 남성. 무엇이 두려운지 연신 뒤를 돌아보던 그는 비틀거리면서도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거의 1시간 남짓 걸려 그가 도착한 곳은 경찰서였죠. 당직을 서던 경찰은 젖은 옷을 입고 머리에서 피를 흘리는 남성이 숨을 헐떡이며 들어오자 깜짝 놀랐습니다. 경찰을 보자마자 그제야 안심이 되는지 주저앉은 남성은 도와달라고 말하며 정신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병원에서 눈을 뜬 그는 입을 열었습니다. 자기가 악마를 보았다고 말이죠. 1987년 4월 24일 저녁, 17살의 토마스는 친구들과 함께 로잔에서 열린 축제에 참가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11시 무렵 토마스는 집으로 간다며 먼저 일어났고 광장으로 가 집 방향으로 가는 다른 이의 차를 얻어 타려고 했습니다. 지금이야 히치하이크는 금지하는 지역이 있을 정도로 위험성이 알려졌지만 당시는 드문 일도 아니었고 그 역시 매번 별탈 없이 차를 얻어 탔기에 이번에도 별일 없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그의 앞에 차를 세운 남성에게 토마스는 집 방향을 말했고 남성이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얼른 차에 올라탔습니다. 이때까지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남성은 친절해 보였고 집까지는 15분 거리라 금방 집에 도착해 침대에 누울 수 있으리라 생각했죠. 하지만 남성은 분기점에서 토마스의 집으로 가는 길을 지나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차를 달리기 시작합니다. 토마스는 이 길이 아니라고 말했지만 남성은 아무런 대꾸 없이 차를 몰았습니다. 계속 길을 잘못 왔다고 말하는 토마스를 잠깐 바라보던 남성은 그제야 입을 열어 자기가 숨을 곳을 찾는 탈옥수라 밝혔고 두려워진 토마스는 달리는 차에서 문을 열고 뛰어내릴 각오를 했지만 조수석 문손잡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그는 자기가 기억할 수 있는 것은 모두 기억하려고 애썼고 그의 이러한 행동은 훗날 남성을 잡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처음 보는 마을을 지나 어딘지 모를 강을 따라 차를 몰던 남성은 인적이 없는 숲에서 멈췄고 차에서 내린 뒤 조수석 문을 열며 토마스에게도 내리라고 말했습니다. 토마스는 자기에게 겨눠진 총을 바라보며 천천히 차에서 내렸죠. 차에서 내린 토마스를 발로 찬 남성은 그가 넘어지자 수갑을 채운 뒤 재갈을 물렸고 움직이지 못하는 그에게 다가와 머리를 공격했습니다. 거친 공격에 정신을 잃었던 그가 다시 눈을 떴을 때 하의가 벗겨져 있었고 남성은 자신의 욕망을 풀어 만족한 표정을 짓고 있었죠. 모든 것이 끝나자 남성은 차로 가 휘발유 통을 꺼내려고 했는데 통이 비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화를 내며 토마스를 강으로 끌고 가 던졌습니다. 차가운 물에 빠지며 정신을 확실하게 차린 토마스는 숨을 최대한 참으며 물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강에서 그가 떠오르지 않자 죽었다고 생각한 남성은 그대로 떠났습니다. 그렇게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은 토마스는 다친 몸을 이끌고 1시간을 달려 경찰의 도움을 청할 수 있었죠.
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머리에 39바늘을 꿰매는 큰 부상을 입었지만 경찰에게 자기를 공격한 남성에 대해 정확하게 진술했습니다. 베이지색 푸조 504 스테이션 왜건을 몰던 갈색 짧은 곱슬머리를 한 남성. 사건을 조사하던 경찰은 이번 사건이 5개월 전 인근 지역에서 있었던 범행과 유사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1986년 11월에 이브는 히치하이크를 했다 토마스와 같은 봉변을 당했는데 당시 범인이 자기에게 휘발유를 뿌렸고 성냥불을 붙이려 했지만 비가 오던 날이라 불이 붙지 않자 무언가를 가지러 차로 갔고 그 틈을 타 이브는 도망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브 역시 토마스처럼 범인이 갈색 짧은 곱슬머리라 증언했지만 차는 암녹색의 시트로엥으로 기억했습니다. 차종은 달랐지만 범행 수법과 범인의 묘사가 일치하는 것으로 보아 동일범의 소행이라 생각한 경찰은 증언을 토대로 몽타주를 만들었는데 얼마 뒤 몽타주의 얼굴이 자기가 아는 인물이라는 제보 전화가 걸려옵니다. 제보자는 경찰이 찾던 이가 자기 동생인 미셸이 맞긴 하지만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라 믿기에 제보를 한 것이라 밝혔습니다. 처음에는 경찰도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고 미셸과 대화를 나눴는데 대화를 할수록 무언가 숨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 부모님의 협조를 받아 집을 수색한 결과 수갑과 밧줄을 비롯해 범행에 사용된 물건들을 발견했습니다. 차고에서 베이지색 푸조와 암녹색 시트로엥 두 대의 차량도 발견됐죠. 당시 그는 푸조를 새로 구매하고 전에 몰던 시트로엥을 팔려고 준비하던 상태였다고 합니다. 푸조의 경우 토마스의 말처럼 조수석 손잡이가 없었고 뒷좌석에선 휘발유 통이 나오자 경찰은 그가 범인이라 확신하며 체포했습니다. 체포될 당시 미셸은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오히려 살인을 멈출 수 있었다며 안도하고 기뻐했다고 합니다. 1959년 2월에 스위스 프리부르에서 태어난 그는 폭력적인 아버지와 남편의 그런 행동을 자식 탓으로 돌리는 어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그가 자그마한 실수라도 한 날에는 아버지는 그냥 넘어가지 않았고 한 번은 반성하라며 여성 타이즈를 입힌 뒤 학교에 보내 놀림거리로 만들기도 했죠. 그는 사춘기 무렵 아버지의 방에서 속박과 고문에 관한 잡지를 발견했고 어느덧 거기에 빠져 사도 마조이즘을 탐구하며 성적 환상을 키웠습니다. 거기에 동성을 좋아했던 그는 자신의 성적 고민을 평소 친했던 신부님에게 털어놓았는데 유일하게 믿고 의지했던 신부님이 자신의 비밀을 알게 되자 되려 이를 이용해 성적으로 괴롭혔고 입막음으로 돈을 주었다고 미셸은 주장했습니다. 견디다 못해 경찰에 신고했지만 신부 측은 미셸이 거짓말쟁이라 주장했고 별다른 증거가 없었기에 재판까지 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성인이 된 뒤 그는 별다른 문제 없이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여전히 부모님과 함께 살았지만 일해서 번 돈으로 여러 나라를 여행하며 자유로운 삶을 사는 듯 보였죠. 하지만 그는 여행을 다닐 때마다 주체할 수 없는 성적 욕망에 사로잡혀 범행을 저질렀고 그렇게 연쇄살인범이 되었습니다. 그의 첫 살인은 1981년 9월 미국에서 일어났습니다. 미국 여행 도중 실베스트라는 캐나다인을 만났는데 충동에 못 이겨 그를 기절시킨 뒤 욕망을 해소했고 불태워 흔적을 지웠다고 합니다. 그의 범행은 매번 이런 식이었습니다. 여행 혹은 거리를 돌아다니다 마음에 드는 이가 있으면 히치하이크 등으로 그에게 다가갔고 총으로 위협해 자신의 욕망을 채운 뒤 살해했습니다. 스위스를 포함해 프랑스, 크로아티아, 이탈리아 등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저지른 범행에 대해 자백한 그는 범행 내용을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설명하며 자기에게 살인이란 마치 마약처럼 끊을 수 없는 것이라 말하기도 했죠. 그렇게 1981년부터 1987년까지 그가 살해한 이는 11명. 그중 시체가 발견돼 수사가 진행 중이던 것과 그의 자백으로 드러난 사건은 총 5건이었습니다. 나머지 6건은 피해자의 시체를 비롯해 신원조차 확인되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만약 토마스와 이브가 그의 범행에서 살아남아 증언하지 않았다면 피해자의 수는 더 늘어났을 것입니다. 미셸은 시체가 발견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선 후에 자백을 번복했기에 검찰은 확인된 5건에 대해서만 기소할 수밖에 없었죠. 1989년 10월 31일에 열린 재판에서 그는 범행에 대해 인정하며 자신의 범행이 부끄럽고 피해자 가족들에게 사과한다고 밝혔습니다. 스위스는 1992년에 사형제를 폐지했기에 그가 재판을 받을 때까지는 존재했지만 1945년부터 사형 집행을 하지 않았던 실질적 사형 폐지국이었던지라 재판부는 그에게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2009년까지 두 차례 가석방을 신청했지만 재범 위험성 때문에 거부당한 그는 현재도 감옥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충동을 멈추지 못해 오히려 체포돼 다행이라면서 가석방을 노리고 있는 미셸. 그가 하루빨리 지옥에서 못다한 죗값을 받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